네, 오늘 거창 근대의료박물관에서 힐링 테라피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어떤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. 지 가치를 높인다. 천천히 천천히 그 척추 통로로 이 빛을 천천히 보내어 줍니다. 영적인 산것하고. 네, 내가 이렇게 자꾸 감싸면 안 돼요. 오픈하세요. 오픈하면 어머니, 이 여자가 뭐 하고 있어요?
되게 편하게 사는데.
항아리에 뭐가 막 소중한 게 막 아주 귀한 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.
그렇죠. 이게
마음에 듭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이 여자 방패.
제 마음을 드러내는 거 깜짝 놀랐어요.
네. 그렇죠. 마술사 같은. 마술사가 되겠는데요? 마음에 들어요? 쫙 앞에.
네, 오늘 여기 거창 근대의료박물관에서 이렇게 테라피를 하셨는데요. 어떤 프로그램이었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.
오늘 신화 따라 별 헤는 밤, 작은 우주 나를 찾아가는 여행이라는 타이틀로 1시간 조금 넘게 힐링 테라피를 하게 되었습니다.
오늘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셨으니까 좀 반응이 어땠는지 인상적인 부분도 얘기 좀 해주세요.
아이도 오고 나이 드신 어르신들도 오고 다양하게 외부에서도 손님들이 오셨는데요. 보니까 다들 자신을 돌보는 방법을 잘 모르시고 계시고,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드리는 이야기들이든지 명상을 하는 거라든지 오일을 설명하는 이런 거에 있어서 자기랑 <laughs> 너무 맞는 이야기를 한다. <laughs> 그리고 자기한테 이렇게 좀 도움이 된다. 또는 너무 기쁘고 좋아하는 모습들이 너무 좀 반가웠습니다.
오늘 이렇게 행사를 주최하신 우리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말 만들기 지원센터 활동가로 일하고 있는 김혜진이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행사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. 어떤 행사인지 조금 소개해 주세요.
네, 행사 이름은 신화 따라 별 헤는 밤이고요. 지금 여기 자생의원에서 첫 번째 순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처음 순서는 거창 의료의 큰 별, 자생의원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직접 환자처럼 자기 힐링 테라피, 그래서 정신건강을 좀 지켜보고, 그리고 이제 남상으로 이동해서 거기서 실제 별 이야기, 가을철 별자리 이야기 이런 것들을 들어보고, 그리고 직접 감악산 꼭대기 올라가서 거기서 별을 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
네, 이 행사를 어떻게 기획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?
얼마 전에 끝난 아스타 국화축제도 30만이 다녀가셨다 하고, 또 매년 1월 1일 일출 행사 이런 것들로 되게 유명한 감악산인데, 사실은 그 일몰 그게 굉장히 하이라이트거든요. 일몰도 되게 이뻐가지고 출사도 많이 나오시고, 그리고 조금 기다리시다 보면 이제 해가 지는 걸 보면서 감악산 꼭대기가 925m가 되기 때문에 아주 가까이서 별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인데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마을 해설사 기획자 과정 그것들을 수료해가지고 소개해주면 좋겠다. 근데 여기도 거창 의료의 큰 별이고, 그리고 별자리도 되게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이런 것들 엮어서 거창의 별 여행으로 컨셉을 잡게 되었습니다. 저는 남상면에 실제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감악산 행사의 그 주제가 별고 바람 언덕이잖아요. 근데 그 별을 실질적으로 잘 접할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었고, 마을 만들기 센터를 통해서 그 마을의 곳곳을 알릴 수 있는 이 프로그램들이 계속 활성화되었으면 좋겠고, 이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남상면을 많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